아, 이거는 지금 제가 한우 내장탕을 제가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내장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양념장, 우리가 말하는 다대기라고 하잖아요. 이걸 아하부장님 거 그거 식초 넣고 액젓 넣고 뭐 고춧가루, 간장, 뭐 다시다, 미원 뭐 하는 그 영상이 있어요. 그대로 해갖고선 했는데 이 양념장이 엄청 맛있어요. 와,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깜짝. 와, 내가 이렇게 할 수가 있었나 막 진짜. 와, 진짜 놀랐어요. 진짜 웬만한 식당 국밥보다 훨씬 맛있어요. 지금 제가 그 영상이 있어요. 아부장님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 있는 거, 그 식초하고 액젓 하는 그 다대기 영상이 있거든요. 양념장 만드는 영상이 있는데 와, 진짜 맛있어요. 와, 진짜 놀랐어요. 웬만한 국밥집보다 더 맛있어요, 진짜. 내 스스로가 놀랐다니까요. 저는 요리를 할지도 모르는데 요즘 뭐 국밥 영상, 뭐 순대국밥, 양평해장국 막 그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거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정육점에서 내장 진짜 조금 사다가 한번 해봤거든요. 어떤 맛이 날까? 왜냐면 제가 그 아부장님 거 그 식초랑 액젓 넣는 그 다대기 영상을 보고서 한번 해보고 싶다 하고서 제가 미리 양념장을 만들어 놨어요. 양념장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내용물을 사할 거 아니에요. 그래갖고선 저기 한우 내장 사갖고서 이렇게 한 거예요, 지금 제가. 이제 아, 다대기가 이렇게 맛있는지, 이 양념장 진짜 이제 비법 양념장인데 와, 기가 막혀, 진짜 기가 막혀. 제가 놀랐어요, 진짜. 아부장님 영상 그거 한번 보시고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이 내장 같은 경우는 하여튼 뭐 냄새 지금 거의 안 나는데 막 밀가루 막 소금 막 계속 비벼야 돼요. 내가 먹는 거니까 한 번이라도 더 비비면은 좀 깨끗한 거 드실 수 있겠죠. 깔끔하게.